네, 안녕하세요. 한쌤입니다. 오늘은 12월 5일 새벽 1시 50분이네요. 오늘은 낮에 제가 방송 올렸어요. 그죠? 네, 낮에 방송을 올리고 여러분들한테 그게 오늘은 큰 이야기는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의 흐름이 대략적으로 그려드렸는데 지금도 일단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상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요. 저는 라이트코인을 대응을 좀 했었었고요. 그래서 다시 물량을 살짝만 채워놓은 수준으로 변했네요. 살짝만 채워놓은 수준. 그래서 이미 95,000원에 팔았던, 96,000원 라인에서 팔았던 것에 일부만 살짝 채워놨습니다. 계좌 관리라고 하죠. 이제 좀 지금부터는 또 물려 있겠죠. 적당히. 지금 당장 반등할 것이라고 샀던 건 아니고요. 이제 개수를 좀 맞춰서 계좌를 맞춰 비율을 맞춰 놓기 위해서 지금 매수를 조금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이미 96,000원대 좀 팔았거든요. 판 것에 일부만 좀 채워놓은 그런 상태입니다. 제 매매 습관이고 매집이라니까, 그죠? 개수를 늘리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진행을 되었고, 어찌됐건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입니다. 근데 비트코인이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그림을 그려드렸던 것 같아요. 이 그림을. 그렇죠? 이렇게. 그래서 이 구름대의 지지를 좀 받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좀 좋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서 매수를 좀 노려보시는 게 바람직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돌파하고 나서는 이제 깨지면 여기까지 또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작은 흐름에서도 매수 2존에서 노리는 게 맞아요. 1900만 원대에서 매수를 노리는 게 맞는데, 제가 또 항상 높아지면 우려 싶은 거는 항상 이렇게 내려올 때 사실까봐 좀 우려스럽거든요. 지금 스토캐스틱을 보시면 꺾여서 지금 divergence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좀 그렇고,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더라도 별변 중심 근처 약간 올라오면 이렇게 1960만 원 정도 되겠지. 일단 이 구간에서는 이제 지지를 받으면서 하는 모습을 체크하시면서 진행하는 게 좋겠습니다. 어쨌든 지금 현재 아직까지 메인시황은 이렇게 됩니다. 나올지 안 나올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다가 이제 한번 죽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꼬라박을지 아니면 횡보로 갈지는 모르겠죠. 일단 횡보, 그러니까 급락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냥 옆으로 꼴랑꼴랑 그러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
그건 두고 봐야 될 일입니다. 그죠? 두고 봐야 될 일이고, 어쨌든 지금은 그리고 저는 이미 숏으로 또 재미를 보고 있다. 개수를 보여드리자면 이 기술 시작을 해서 꽤 많은 개수가 늘었죠. 그죠? 실제 뭐 엄청 작은 금액이죠. 0.05비트밖에 안 되니까. 근데도 이제 개수로 치면 10% 이상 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숏을 위주로 봤는데도 그렇죠. 여기 보시면 손실 난 것도 꽤 있습니다. 크게 이제 손실 난 것도 여기 있습니다. 그죠? 두 번 두 번 이렇게 손절 타이트하게 못 치고 제가 운전하다 대응을 못해서 생긴 현상이고, 그 뒤로는 뭐 그래도 꾸준히 계속 수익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이제 계좌 관리를 다 해놨어요. 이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스탑 로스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겠죠. 올라가도 뭐 스탑 로스 나가면 그뿐이니까, 그죠? 5배를 주로 치고 있고요. 심심하니까 재밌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, 사실 현물은 매수 포지션이고 선물은 이제 매도 포지션인데, 선물을 조금 줄이면서 심심할 때 매도를 치면 또 재미도 있거든요. 전 이제 심리 관리 이런 기법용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쨌든 비트는 그런 모습이고요. 비트는 일단은 고점 신호를 내고 지금 현재 조정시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월봉이나 그리고 아주 큰 흐름상에서는 뭐 어쨌든 조정이 나와도 위로 더 가고 싶어 한다. 이 흐름이 맞는 거고요. 그렇죠? 이 흐름이 맞는 부분이고, 어쨌든 이 볼벤 라인 타고 올라간 이 시점 1900만 원 시점 이 시점에서는 이제 한번 챙겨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등하네. 좀 반등하는 거고, 뭐, 그치? 뭐 이런 사실 뭐 리플이라는 이야기, 종목에 대한 이야기 좀 드렸던 것 같은데, 제가 어떤 분이랑 리플에 대한 상담을 좀 했어요. 네, 리플은 어쨌든 12월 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좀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, 지금 이제 초전파에 대한 끝자락에서 반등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. 이게 좀 찝찝합니다. 어쨌든 600원대 초반은 이제 이 리플을 조금 수익을 조금 실현하셨던 분들은 살짝은 담겨도 좋겠지만 풀매수를 할 만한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. 이 뭐죠? 잠시만요. 아이고, 치즈케이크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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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자, 어쨌든 그런 의미입니다. 어쨌든 뭐 지금은 우리가 리플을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은 아주 조금만 노려보시고, 요 구간 이제 540, 50원대는 글쎄요. 어쨌든 반등이 한번 나오고 이렇게 죽는 그림. 그래서 저는 400원대는 와야 편하게 죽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기분 나쁘시지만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예측보다 여기서 오면 여기서는 좀 긴장을 하고, 이걸 좀 잡아볼까? 이런 담아볼까라는 흐름을 체크하겠지. 그래서 이렇게 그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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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면 여기서 돌파, 이 흐름이 나와야 저는 편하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흐름이거든요. 이렇게 나오면 제가 뭐 유튜브 버전으로도 여러분들 매수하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또 지금 매력적인 흐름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. 오케이? 근데 이렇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리 가볼 수도 있어. 몰라. 알 수가 없어. 근데 이 가능성이 그렇게 한번 가더라도 다시 여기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전반적으로 일단 또 볼벤이 수렴된 상태에서 반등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큰 방장 뭐 엄청나게 큰 반등이 등장할 거다라고 생각하기는 사실 좀 무리가 조금 있으십니다. 요거는 그래도 반등을 하더라도 한번 좀 더 쉬었다가 이런 한번 튀고 이렇게 죽는 그림이 잘 나오더라도 어쨌든 지금 좀 찝찝한 그런 형태다. 그래도 어쨌든 아까 그 타이밍 600원대 초반 말씀드렸듯이 그 타이밍은 살짝 정찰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흐름은 되겠지만 4시간 스토캐스틱이 지금 당장 많이 갈 거라고는 좀 확신하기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겠습니다. 그죠? 다른 종목 다 비슷비슷합니다. 딴 거 볼 필요 없고, 리퍼리움 잘 가거라 잘 가거라. 리퍼리움 몰림돈들 등신, 그죠? 리플이움 정수리 또 잡았다라고 방송해드렸고, 13호에 대한 가치는 가능성 노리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중간에 빠져나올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조차 다 짜드렸습니다. 그죠? 이 구간에서 대한 반등 여기서 나올 것이고, 여기서 한번 또 5월대에서 반등 한번 나올 것인데 가능성이 크다. 그러면 이때라도 빠져나오라 그랬지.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물려있으면 병신입니다. 그죠? 리퍼리움 아직도 물려있는 사람 병신. 오늘 부제는 그걸로 쓸 것 같아요. 요거로 좀 땡겨야 되거든. 자, 이다도 그렇고 스텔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. 스텔라도 140원대가 오게 되면 매수를 노려보실 수 있는 흐름이 될 것 같고요. 600, 이것도 이다도 마찬가지. 이다는 이까지 오면 편하겠는데 이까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. 올지 안 올지도 모르겠. 어쨌든 여기서 반등할 수도 있거든. 이다는 이 구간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150원대에서 좀 저친 흐름이 나오는 준다면, 저치 흐름이 나와준 여기 양봉이 딱 들어서 준다면, 이런 식으로 들어서 준다면 여기서는 매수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모습이 나오면 가정법이에요. 그래서 이럴 때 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요. 네. 라이트코인 물량 잘 채웠죠, 그죠? 라이트코인. 제가 요거를 얼마에다, 그것도 한 9,400, 94,400원에 다시 물량 좀 살짝 채웠거든요. 반등 살짝 했고, 어쨌든 여기서 이제 계좌 관리 해놓으면 되겠지. 이거 흐름이 되는지 한번 보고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건 크게 안 보겠습니다. 다른 건 크게 볼 거 없고, 말씀드렸다시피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은 눌림목이 나왔을 때 그래도 기회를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크게 봐도 일단 도전해볼 수 있을 만한 흐름이 될 것 같고, 비트코인 골드도 막 나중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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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준다면 여기 구간에서 노려볼 수도 있겠지. 그럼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 구간에서는 부릅뜨고 있어야 되겠죠. 눈 부릅. 그쵸? 그리고 많이 올랐으니까 좀 쉬어가는 것도 뭐 문제는 없겠죠. 그죠? 네. 그래서 적당히 적당히 매수를 해놓고, 지금은 뭐 우리가 편하게 매수했던 존이 지금 시간이 좀 됐으니까 매수에 대한 흐름을 지금 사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린 지가 좀 됐으니까 지금은 적당히 청산해놓고 또 남은 물량은 적당히 그냥 들고 있으면서 냠냠쩝쩝 언제 움직이나 그리고 관람을 하다가 또 우리가 원하는 신호, 원하는 기간만큼의 흐름이 지나고 난 다음 원하는 시그널이 등장을 했을 때 그때 또 편하게 주워 담아 보자고요. 주워 담을 만한 자리는 자리값이라기보다 자리에서의 돌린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. 이 참 많이 참 어려운데 그때 되면 또 우리가 단톡방 버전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 정도 이야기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주말은 방송이 딱히 없으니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흐름, 독특한 흐름 등장한다면 카톡방에서라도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